오늘 아침 뉴스의 맥을 짚어드리는 시간 뉴스연구소, 오늘도 두 분의 연구위원 함께합니다. 경향신문 박순봉 기자 그리고 김준일 시사평론가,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예, 첫 뉴스 어디로 갈까요?
윤 대통령 국정브리핑.
어제 윤석열 대통령이 국정브리핑을 직접 하고 후에 기자들의 질문을 받는 기자회견이 있었습니다.
네, 어제 오전 10시에 시작해서 12시 10분쯤 마쳤거든요. 그러니까 2시간 10분 동안 크게 두 파트가 말씀하신 대로 진행이 된 겁니다.
박순봉 기자도 현장에서 질문을 했어요.
네, 질문 기회를 받았습니다.
예, 예.
일단 먼저 국정브리핑 상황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먼저 이 첫 번째 파트는 집무실에서 먼저 윤 대통령이 쭉 국정브리핑을 했습니다. 이 시간이 41분 정도 되는데 체크를 해보니까 24분 동안은 성과 설명을 쭉 했고요.
네.
그다음에 나머지 17분 동안은 이 4+1이라고 하죠. 연금, 의료, 교육, 노동, 그다음에 저출생 대책 4+1 개혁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네.
국정운영 성과는 대체로 이런 것들 얘기했어요. 체코 원전 우선 협상자로 선정이 됐다. 또 일본과의 수출 격차가 줄어들었다. 또 신한울 3, 4호기 건설이 재개됐다. 이런 것들을 쭉 나열을 한 다음에 과거에는 꿈조차 꾸지 못했던 일이 눈앞에 현실이 됐다. 1인당 국민소득은 처음으로 일본을 넘어섰다. 이런 표현도 썼고요. 또 그 블룸버그의 그 보도를 인용을 해가지고 우리 수출 증가를 블록버스터급이다. 한국 경제붐이 알려지지 않은 것이 오히려 놀라운 일이라고 했다. 이런 표현도 썼습니다.
24분간 이런 이제 성과들을 설명을 했고 그 후 17분 동안은 이제 4+1 개혁에 대한 설명이었죠.
네, 가장 핵심은 연금개혁이었는데 어느 정도 이미 예고가 돼 있었죠.
네.
대통령실에서 설명이 있었는데 기존에 대통령실에서 설명이 있었던 거는 지속 가능성, 그다음에 세대 간 공정성 이걸 제고하겠다는 내용은 나왔었고 윤 대통령은 여기에 더해서 3대 원칙으로 제시를 했거든요. 노후소득을 보장하겠다. 여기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네.
노후소득 보장은 국가가 지급을 하겠다라는 것을 명문화하겠다. 법에 담겠다라는 내용을 추가한 거예요. 그리고 기존의 두 개는 자동 안전장치 도입, 그다음에 세대별로 보험료 인상을 차등화하겠다 이런 얘기들은 이미 전해드린 바가 있었는데 지금 보험료 어차피 올려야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청년 세대들은 인상을 좀 느리게 하고 그다음에 곧 받게 되는 그런 세대들은 좀 인상을 높게 빠르게 하는 그런 방식으로 차등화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부분이 사실은 중요했는데 이것은 전문가들 사이에서 좀 의견이 갈리더라고요. 이렇게 젊은 세대와 중장년을 다르게 보험료 인상하는 문제. 요거 2부에 저희가 토론 마련해 놨어요. 여러분 듣고 좀 판단해 보시고요.
두 번째는 의료개혁이었는데 역시 가장 관심이 좀 집중됐던 내용이잖아요.
네.
윤 대통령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이제 의대 증원이 마무리된 만큼 개혁의 본질인 지역 필수 의료 살리기에 정책 역량을 집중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마무리됐다라고 표현을 했잖아요. 지금 의료계 쪽에서는 바로 내년도 의대 증원을 유예하자라는 입장이고 그다음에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 같은 경우에는 그 다음 연도 2026년도를 유예하자라는 그런 입장인데 증원 유예는 없다 이런 의미로 해석이 되는 겁니다.
네. 당장 내년이든 내후년이든 증원을 조정하는 일은 없다.
맞아요. 그리고 이후 기자회견에서도 윤 대통령이 이 관련된 언급을 했었는데 국민들의 생명권과 건강권이 공정하게 보장되도록 하는 걸 안 하면 국가라고 할 수 있느냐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이 얘기는 이제 직접 윤 대통령 표현을 들어보시죠.
예.
의료 현장을 한번 가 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지역의 이 종합병원들 이런 데 좀 가보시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있지만 일단 비상진료 체제가 그래도 원활하게 가동되고 있고.
현장에 가봐라. 그러면 지금 비상진료체제 잘 돌아가고 있는 걸 볼 수 있을 거다라는 건데 이게 글쎄요. 현장에 있는 분들의 목소리랑은 좀 다른 것 같아서.
맞아요. 이게 사실은 기존에도 대통령실 관계자 표현으로 관리 가능하다 이런 표현들이 계속 나왔었거든요.
네.
그리고 여기에 대한 현실 인식이 국민의힘하고는 좀 다르기 때문에 지금 입장차가 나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실제로 어제 이 표현이 나온 다음에 국민의힘 사람들이 저한테 좀 얘기를 하는 거는 이거는 정말 괴리감이 좀 큰 것 같다. 특히 국민들이 봤을 때는 현장에 가봐야 될 사람들은 국민들이 아니고 뭐 대통령이나 그 당국자들 아니겠느냐 이런 불만이 나올 수밖에 없는 얘기다. 이렇게 좀 표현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예, 예.
그다음에 교육개혁은 늘봄 학교를 성과로 내세웠고요. 2026년까지 초등학교 전체로 확대하겠다라고 했습니다.
네.
그 노동개혁에서는 노동시장 유연화를 강조를 했습니다. 그리고 저출생 대응에 대해서는 일단 대통령실의 저출생 수석을 만들었잖아요.
네.
그리고 또 인구부 신설을 추진하고 있고요. 이런 점들을 얘기를 했고, 그다음에 앞으로 이 저출생 문제 해법은 교육, 의료 이런 것들과 다 맞물려 있다. 이런 점도 강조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브리핑을 한 40분 정도 한 후에 기자회견이 있었어요.
장소를 옮겨가지고 83분간 진행을 했고요. 질문을 19개를 받았습니다.
네.
역시 좀 중심 관심을 많이 받았던 거는 정치 분야인데 정치 분야에
잠깐만요. 근데 박순봉 기자가 현장에 있었으니까 제가 질문 드리는데 요거는 사전에 어떤 질문을 할 거라는 걸 받은 거예요?
네.
아니면 진짜 현장에서 그냥 자유롭게 지목해서 아무 질문이나 한 거예요?
대변인이 지목을 하게 되는데 먼저 당연히 상의된 적이 없었고요.
예.
저는 질문을 정치 분야는 6개를 질문을 준비를 하고 다른 분야도 한 3개씩 했거든요.
예.
이게 하는 이유는 뭐냐면 언제 시킬지 모르고 앞에 제가 준비한 것들을 또 다른 기자들이 할 가능성이 높잖아요.
아. 예.
그러다 보니까 저는 정치 분야 6개를 했는데 6번째 질문을 기회를 받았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준비했던 그 질문을 하게 됐던 거죠. 그래서 조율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사전에 누구 지목하겠습니다라든지 박 기자는 무슨 질문할 거예요? 받는다든지 이런 건 전혀 없었다는 거예요.
네, 그렇게 하지 않았기 때문에 질문을 많이 준비해야 됐던 거죠.
알겠습니다. 예, 이어가시죠.
네, 가장 저도 이제 방금 질문 여러 개 준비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순차적으로 거의 비슷하게 제가 준비한 질문들을 앞에 기자들이 하더라고요.
네네.
그러니까 이 얘기는 언론사들이 중요도를 좀 비슷하게 봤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건데 첫 번째는 채상병 특검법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여기에 대한 질문이 나오니까 윤 대통령이 수사가 잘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한다. 수사 외압 의혹에 대해서는 이미 실체가 없는 게 드러난 거 아닌가 생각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네.
즉 이 얘기는 특검이 필요하다라고 보는데 뭐 수용 가능하냐 이런 의견인데 수용 가능하느냐 이 질문이었는데 필요 없다라는 취지의 답변이었던 거고요. 그다음에 김 여사 명품백 수수 사건을 검찰이 무혐의 처리했잖아요.
네.
여기에 대해서는 대통령이 가족과 관계된 거 언급하는 거, 그다음에 수사 관련 사항 언급하는 거 적절하지 않다라는 취지로 좀 답변을 피했고요. 그다음에 비공개 조사를 했다라는 그 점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고려해서 조사 방식과 장소가 정해질 수 있는 거다. 그리고 저도 검사 시절에 전직 영부인에 대해서 직접 자택 가서 조사한 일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이거는 좀 검찰의 수사 방식을 두둔한 걸로 해석이 되는데 이 과거에 그 전직 영부인 조사했던 사례는 그 권양숙 여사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의 부인이죠. 그리고 한동훈 대표하고 의대 증원에 대한 입장이 갈리잖아요.
네.
여기에 대한 입장을 물어보니까 당정 간 소통은 전혀 문제가 없다. 다양한 현안에 대해서 다양한 의견 나오는 거는 민주주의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자유민주주의다. 이런 답변이 나왔던 게 또 어제 주목이 됐고 영수회담에 대한 질문도 있었어요.
네, 역시 사실상 거절을 했는데 영수회담을 해서 여러 문제가 금방 풀릴 수 있다면은 10번이고 왜 못하겠느냐. 지금 국회의 상황이 제가 살아오면서 처음 경험하는 상황이다라고 하면서 이제 구체적으로 답을 하진 않았지만 이제 거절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예, 예를 든 것이 이제 인사청문회 같은 거 보십시오.
네.
처음 보는 광경들이 펼쳐진다. 국회 소통이 먼저다. 이렇게 답이 나왔던 장면. 박순봉 기자는 질문을 저 봤거든요.
네. <laughs>
<laughs> 영상에서 봤는데 반국가 세력이라고 대통령이 언급했던 것에 반국가 세력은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하셨죠.
사실 취재하면서도 굉장히 궁금했었어요. 왜냐하면 반국가 세력을 여러 차례 대통령이 언급을 했는데 아주 구체적으로 잡히지 않고 또 대통령실 참모들이나 이제 관계자들한테 물어봤을 때도 구체적으로 얘기는 하지 않더라고요.
예. 또 어제 답변이 어떻게 나왔죠?
이제 북한을 뭐 추종하는 세력이라던가 아니면 기밀을 유출하는 세력이라던가 이런 세력들을 언급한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저는 이제 야권이나 야당을 지칭하느냐 이 질문도 했는데 뭐 이거는 이제 지칭하지 않는다는 취지로 해석은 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런 <clears throat> 것들이 이제 어제 하이라이트 요약본입니다. 김준일 평론가는 어제 국정브리핑 어떻게 보셨어요?
일단 형식적인 거 몇 가지를 조금 뭐 지적을 하면서 뭐 용산이나 이쪽에 좀 제한성 뭐 이런 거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형식 부분이요?
예. 몇 가지 이제 어제 좀 제가 보기에는 여러 문제점이 노출이 됐는데 내용이 아니라 형식에 있어서.
네네.
그러니까 첫 번째는 국정브리핑하고 기자회견을 이렇게 붙여놓는 게 맞나? 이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왜요? 국정브리핑 듣고 기자들이 궁금한 거 질문하는 건 괜찮은 형식 아닌가요?
아니요, 그렇죠. 그거는 맞는데 무슨 얘기냐면은
예. 예.
일단 국정브리핑은 이게 홍보의 성격이 강합니다. 그리고 기자회견 같은 경우에는 대국민 서비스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의무방어전, 그리고 설득, 설명 요거가 좀 더 강하잖아요.
예, 예.
두 개가 성격이 달라요. 자, 어제 국정브리핑에서 나왔던 게 기자들이 별로 질문을 안 했어요.
본인이 궁금한 거를 얘기를 물어봤잖아요.
아하.
국정브리핑이 홍보를 해야 되고 이게 중요하다고 본인들이 용산에서 생각을 한 거잖아요. 그런데 그게 질문이 안 나오면 이건 실패한 홍보죠. 예, 물론 아예 안 나온 건 아니지만은 별로 안 나왔다라고 하는 거는 그러면 두 개를 분리를 해서 따로 자주자주 하는 방식이 이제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제가 보기엔 그렇고 또 하나는 국정브리핑 40분 정도 얘기를 했는데 좀 혹평을 하자면은 내용이 너절하다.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아니 너무 많은 얘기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한번 제가 예를 드려볼게요.
예. 예.
학생이 이제 예를 들면은 수험 뭐 이렇게 어디 이제 지원을 해요.
예.
그러면 이제 자기소개서나 이제 면접을 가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저는 엄한 아버지와 자애로운 어머니로부터 자라가지고 그래서 지난 뭐 고등학교 1학년 때는 전교 10등이었는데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는 전교 7등까지 올라갔다가 좀 떨어지기는 했지만은 다시 고등학교 뭐 전교 5등권 안에 들었던 사람입니다.
음. 음.
뭐 이런 얘기를 늘어놓는 거나 마찬가지. 어저께 뭐 예를 들면은 국민들이 원하시는 때 주택을 제때 공급하겠다. 도매시장 활성화, 유통비역을 획기적으로 낮추겠다.
음.
전통시장 소비를 촉진하겠다. 뭐 약자 복지에도 힘쓰겠다. 이거를 대통령이 뭐하러 얘기를 하죠? 이 많은 내용을.
어.
그러니까 어제는 사실은 연금개혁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했으면은 연금개혁에 집중을 했었어야 돼요. 기사가 별로 안 나오잖아요, 일단은.
음. 그러니까 짧은 시간 안에 여러 가지 이야기를 담기보다는 좀 더 중요한 부분들에 더 집중해서 많은 시간을 할애했으면 어땠겠느냐 그런 제안이시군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당연히 해야 되는 거예요. 대통령하고 행정부가.
음.
그러니까 내가 연봉 협상을 하는데 제가 지난해 하루도 빠지지 않고 나와가지고 회사를 위해서 헌신을 했고 제가 무슨 업무를 했고 이게 연봉 협상하는데 무슨 어필이 되겠냐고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실패한 홍보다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보세요.
잘못된, 너무 많은 내용을 그러니까 이거는 용산의 마음은 이해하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이거를 왜 국민들은 몰라줘. 근데 이거 다 기존에 각 부처에서 발표했던 거예요.
음.
뭐하러 이거를 대통령 정도 되는 분이 이거를 왜 리바이벌하고 있냐고요. 예, 이거는 문제가 있고 가장 무엇보다도 기자회견하고 국정브리핑을 분리를 하려면은 기자회견을 자주 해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노무현, 그러니까 지금 분기별로 한 번씩 한다라고 지금 용산에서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예, 예. 음.
좀 더 자주 해가지고 국정브리핑도 좀 핵심적인 거, 기자회견도 그리고 궁금증 푸는 거 이런 식으로 하면은 훨씬 더 좋은 평가를 받을 거다. 이런, 예.
지금 주관적인 평가는 다 다를 수 있으니까요.
음.
김준일 평론가는 요렇게 좀 인식을 하신 것 같고 오늘 2부에는 김성태 국민의힘 전 의원이 또 좀 다른 평가를 가지고 오시더라고요.
음.
그때도 주관적인 평가는 좀 듣도록 하고 다만 지금 형식에 있어서의 지적 요 부분은 새겨들을 부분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이런 댓글도 있습니다.
음.
어떤 댓글이냐면 지난번에 국정 브리핑만 했더니 그리고 기자 질문 안 받았더니 왜 기자들에게 질문할 기회를 주지 않느냐라고 항의가 상당히 많았고 비판들이 있어서 이번에 기자들 질문할 시간을 준 거 아니겠느냐.
근데 그걸 가지고선 형식을 비판하는 건 좀 과하다 이런 댓글도 있는데 어떻게 보세요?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정브리핑과 관련해서 먼저 질문을 받고 만약 필요하면은 다른 질문도 받겠습니다라고 해서 국정브리핑에 대해서 돋보이게 해야죠.
예.
이거 홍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전략적으로 실패했다라고 저는 봐요. 그러니까. 그리고 지난번에는 윤석열 대통령이 정상회담하다가 갑자기 버선발로 뛰어와서 그거 잠깐 발표하고 다시 정상회담하러 갔잖아요. 그러니까 준비가 안 된 국정브리핑이었어요. 이번에 이렇게 국정브리핑을 준비를 했는데 이렇게 나왔다라는 결과가 어쨌든 내용이 안 나와요. 보도가 안 돼요. 국정브리핑 내용이. 그거는 실패한 홍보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일단 그렇고요. 일단 내용으로 좀만 들어가면은 저는 그 이제 의료 현장에 가봐라 대통령이 말씀하신 거지 지금 의료 대란이 가장 현안이고 그게 질문이 제일 먼저 나왔으니까 제 이제 그게 그러니까 합리적 대파 사건하고 비슷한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예, 예. 총선 때 그 대파요?
예, 예. 그러니까 양재동의 마트에 가가지고 자, 대파 뭐 이 정도 가격이면 합리적이네.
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가 엄청난 역풍을 맞았잖아요. 그러니까 의료 현장을 대통령이 가보라고 했는데 대통령이 뭐 언제 가보셨는지는 저희 잘 모르겠지만은 가봤을 때 얼마나 완벽하게 세팅이 돼 있었겠습니까? 언론 보도 제가 엊그저께 그저께 계속 언론 보도만 제가 안 가봤습니다, 현장에. 근데 언론 보도 나온 것만 봐도 지금 얼마나 심각한지 지금 오늘 한겨레가 단독 보도를 했는데 권역별 응급센터 70%가 나 홀로 당직이라는 거 이게 보건복지부 자료거든요.
네.
그러니까 권역 의료센터는 한 300명 정도 병상이 있어야 되는 이런 데에 지정되는 건데 최소 12명의 응급 전문의가 있어야 되는 건데 12명이 안 되는 데가 70%가 넘는다라는 거예요. 이게 정상적인 거냐고요. 그러니까 이게 그리고 지금 원래 지역은 원래 그렇다라고 대통령이 말씀하셨지만 대부분 정상 가동되다가 지금 안 되는 거거든요.
예.
현실 인식이 완전히 다르다. 그러니까 이제 야당에서는 독선이다, 독주다 이렇게 이제 얘기가 불통이다 이런 얘기가 좀 나오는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잠시 후에 민주당의 김민석 수석 최고위원, 그러니까 야당에서 어떤 시각으로 봤는지는 좀 직접 들을 거니까요. 일단 김준일 평론가 여기까지 듣기로 하고 다음 이슈로 넘어갈까요? 박순봉 기자?
네, 도심 싱크홀.
도심 싱크홀. 어제 이게 사실은 설명으로 기자의 말로 듣는 것보다 현장 CCTV가 나왔기 때문에 훨씬 더 충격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서울에서 벌어진 일이죠.
맞습니다. 어제 오전 11시 26분쯤이었고요.
예.
성산로 편도 4차로 중에 3차로에서 땅꺼짐, 그 싱크홀 현상이 발생을 했는데 크기가 가로 6m, 세로 4m, 깊이 2.5m였어요. 근데 영상이 충격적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도로를 달리고 있던 티볼리 승용차가 이 싱크홀에 빠져서 왼쪽으로 넘어지면서 그대로 빠졌는데 차가 그야말로 쏙 들어갔어요.
아니, 지금 저희가 CCTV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도로가요, 차가 많이 다니는 도로예요. 여러분 조금 더 가면은 연대고요. 조금 더 가면 홍대 입구역이고요. 연남동, 연희동 그쪽 부근입니다. 차들 많이 달리는 곳인데 갑자기 달리던 차가 쏙 땅으로 꺼져버립니다. 마치 여러분 어린 시절에 뽑기, 달고나 이런 거 해보셨을 때 자동차 모양을 꾹 찍잖아요. 저는 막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자동차 모양 그대로 땅꺼짐이 발생했어요.
네, 지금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는데 이 오른쪽 면만 살짝 보이는 그런 상황으로 쏙 들어갔거든요.
예.
피해 상황 짚어드리면 운전자는 82세 남성 A씨였고 조수석에는 79세 여성 B씨가 타고 있었는데 두 사람 다 병원으로 이송됐어요. 좀 걱정됐던 건 B씨였는데 심폐소생술 받으면서 병원으로 이송이 됐거든요. 근데 다행히 의식이 돌아왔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교통마비가 있었어요.
네.
주변 도로 막고 복구 작업을 했는데 아까 오전 11시 30분쯤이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퇴근 시간 넘어서까지 복구 작업이 이어졌거든요. 이 일대가 정체가 굉장히 심각했습니다. 그나마 불행 중 다행이었던 거는 가스관하고 상수도관 파손은 없었다라는 건데 이 싱크홀 아래쪽에 도시가스관하고 상수도관이 지나는 곳이거든요. 이게 서울시에서 조사를 해보니까 이 가스관이 손상돼서 가스 누출이 발생했다거나 이런 피해는 없었다라고 합니다.
네네.
그리고 전조 증상이 있었더라고요. 이후에 이 방송사들이 이전 시간대 CCTV를 확보해가지고 보도한 것들을 보니까 아까 그 싱크홀이 생긴 그 장소 거기에서 차들이 굉장히 크게 덜컹거리면서 지나가는 모습들이 보여요.
네. 그날이요? 사고 난 그날? 어제?
네, 이렇게 거의 점프하듯이 차가 지나가더라고요. 그러니까 거기 뭔가 문제가 있었다라는 거, 큰 턱을 넘는 것처럼 덜컹거리면서 지나가는 모습들은 어느 정도 보였던 그런 상황들도 있었습니다.
자, 싱크홀이 서울 도로 한복판에서 그것도 한낮에 벌어졌기 때문에 어제 굉장히 충격적이었는데 그 싱크홀 현장 바로 앞에서 가게 하시는 분을 저희가 접촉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분은 그 길을 계속 다니는 분이었거든요. 이분의 이야기를 한번 직접 듣고 오겠습니다. 아, 사장님 나와 계십니까?
네.
예, 아이고 얼마나 놀라셨는지 모르겠네요.
아, 네. 놀랬어요. 처음 봐가지고 싱크홀이라는 걸.
그러니까 그 가게가 지금 그 싱크홀이 벌어진 현장에서 얼마나 떨어진 곳이죠?
지금 일단 저희가 가게가 2층이고 통창이라서 가게에서 내려다 보면은 지금 바로 앞에서 싱크홀이 보이거든요.
네. 아, 아예 내려다 보이는 정도 거리예요. 자, 그럼 우선 지금 눈으로 보이는 그 현장을 좀 묘사해 주시죠. 어느 정도나 움푹 들어가 있습니까?
지금 사실 조금 무서워서 가까이 가보지는 않았는데 일단 위에가 엄청 큰 구멍이 생겨서 거의 동굴이 밑에 있는 것처럼 지금 되어 있거든요.
예, 예. 동굴이 하나 지금 아래 뚫려 있는 것 같은 느낌. 사장님, 그러면 그쪽 도로를 평소에도 계속 다니시는 거였겠네요?
네, 저는 일단은 집이 연남동이기 때문에 도보로 여기를 맨날 걸어 다니거든요.
매일 걸어 다니는 그 길에서 지금 이런 일이 벌어진 거군요.
네네.
평소에 다니시면서도 이 밑에 뭐가 좀 뚫려 있나 하는 어떤 이상한 징조 같은 걸 느끼셨어요?
아니요, 그런 거는 한 번도 느낀 적 없어요. 이제 땅이 꺼질 거라고 사실 생각을 해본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네, 전조 증상도 없었어요.
전조 증상도 전혀 없었고 평소에도 차가 많이 다니는 곳입니까?
네, 차가 많이 다녀요.
많이 다녀요. 거의 주변을 보니까 뭐 홍대 입구역도 있고 연대도 있고 저 위로 올라가면 또 상암동도 있고 연남동도 있고 막 그런 연희동도 있고 그런 곳이네요.
네, 이제 뭐 출근 시간이라든지 퇴근 시간대는 대체로 여기 차가 다 정체되어 있는 편이 많아요.
그 정도로 그러면 차가 많이 다니는 길인데, 자, 그러면 이게 여기서 계속 그동안 사셨고 또 앞으로도 사셔야 되고 장사하셔야 될 분으로서 지금 이런 일이 벌어져서 이게 좀 얼마나 불안하실까 싶네요. 심경이 어떠십니까? 또 주변 분들은 뭐라고 하십니까?
일단은 집주인분이랑 이제 이 일을 듣고 통화를 했는데, 저는 여기서 케이크 자영업을 하지만 위에 분은 이 건물에 사시는 분들이거든요.
예, 예.
아무래도 주거를 하시는 분들이다 보니까는 저보다도 훨씬 더 무서워하시죠. 너무 코앞이다 보니까 혹시나 저희 쪽에도 영향이 있지 않을까 하는 불안감은 조금 있긴 있어요.
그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근처에 사시는 분, 또 장사하시는 분들 다 걱정되실 수밖에 없는데 지금 바라는 점이 있다면?
일단은 지금 싱크홀이 생겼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쪽을 전면 도로를 통제해서 공사를 하고 있는데, 저희 가게 앞쪽으로 대신 임시도로가 만들어서 차가 계속 다니거든요.
네. 예, 예.
그래서 그쪽에 주차도 하고 하다 보니까 교통적인 부분이 조금 더 빨리 정리가 됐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당연히 약간 이 땅이 혹시나 더 다른 일이 없도록 조금 조사를 좀 더 철저하게 해주시면 하는 바람도 있습니다.
네. 싱크홀 그 부분 외에도 그 주변부 조사를 다 정밀 조사를 좀 해달라 이런 부탁이시군요. 알겠습니다. 오늘 좀 많이 놀라신 상황에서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싱크홀 현장 바로 앞에서 가게를 운영하는 분이세요. 증언을 들어봤습니다. 김준일 평론가 어떻게 들으셨어요?
예, 이게 지금 서울시가 지난 5월에 요 도로에 대해서 이제 지표 투과 레이더, 그러니까 GPR이라고 부르는데 이걸로 보면은 구멍이 있는지 없는지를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3달 사이에 생긴 거예요. 그럼 왜 이게 3달 사이에 생겼느냐? 그러니까 전문가들은 원인을 어떻게 보냐면은 그러니까 이 하수관이 있잖아요.
예. 예. 예.
상수도나 하수관이 있는데 이게 이렇게 이음새가 이렇게 어긋난다든지 노후화돼가지고 압력을 받아서 어긋난다 그러면 물이 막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럼 물이 흙을 다 같이 쓸려 나가면서 아스팔트만 공중에 붕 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게 특히 이제 요즘은 장마가 폭우로 오잖아요.
아. 예, 예.
폭우로 올 경우에 그런 일이 발생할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는 이제 공사가 원인인데 여기 서울 같은 경우는 공사가 아닌데 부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싱크홀 때문에 난리가 났어요.
부산도요?
10km마다 3개가 지금 구멍이 싱크홀 지금 조짐이 있다라고 할 정도로 GPR 검사를 해보니까 왜 그러냐면은 부산의 사상에서 하단선 저 철도공사 현장이 있는데 이거 올해 6개 신고 들어왔어요.
예, 예, 예. 네.
싱크홀이. 우리가 여기 지역이라서 주목을 좀 덜 받고 큰 사고가 안 나서 그러는데 구멍이 계속 나고 있단 말이에요.
세상에. 예, 예.
지금 그게 또 동일하게 그거는 지하에서 공사를 해가지고 진동이 있으면 그게 쓸려 나가가지고 거기가 또 있으니까 이거는 전체적으로 조금 진단을 좀 다 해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좀 특히 이제 지반이 약한데 그러니까 이거를 매립한 데가 좀 취약하거든요. 그런 데가 어디냐면 서울로 치면 여의도, 뭐 영등포, 목동 여기도 이렇게 매립한 데라서 싱크홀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요.
그래서 그런 데들을 중심으로 좀 집중적으로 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사고는 워낙 영상이 충격적이어서 우리가 더 관심을 갖고 있는 거지 보도되지 않는 싱크홀 문제가 지금 여기저기서 터지고 있다는 이야기는 전반적으로 땅 밑을 점검해봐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서울 연희동에서 벌어진 싱크홀 사건 정리해드렸고요. 세 번째 이슈는 좀 짧게 정리해 주세요, 박 기자.
네, 아시아 최초 기후 소송.
예, 오프닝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어제 헌법재판소에서 지금의 탄소 중립 기본법은 문제가 있다. 국민의 기본권 침해한다. 이런 판정을 내린 거죠.
네, 탄소 중립법이 2030년 배출량을 2018년 대비 40% 감축하겠다. 이렇게 정해놓은 법이거든요.
네.
근데 헌재의 판단은 뭐냐면 지금 환경부의 목표 자체가 2050년까지 순배출량을 0으로 하는 그런 목표가 있는데 이 목표는 있는데 왜 탄소 중립법에는 그 내용이 없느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2030년부터 2050년까지의 내용도 있어야 된다라는 거고요. 특히 이런 표현도 썼습니다. 이런 장치가 없어서 미래의 과도한 부담을 이전하는 방식으로 감축 목표를 규율하고 있다. 즉 정부가 기후위기 대응을 제대로 하고 있지 않아서 미래 세대의 기본권을 침해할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을 내린 겁니다.
여기까지 두 분과 함께했습니다. 연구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김현정의 뉴스쇼는 시청자 여러분의 참여를 기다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잊지 않으셨죠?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평일 아침 7시 10분 실시간 라이브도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